네, 저희 이제 오늘 마지막 수업인데요. 마지막 수업에서는 이제 좀 몇 가지 문형, 그러니까 베트남 회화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 몇 가지 문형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không những mà còn이라고 해서 그 A 할 뿐만 아니라 B 하다라는 표현, 그래서 유사한 표현으로 vừa A, vừa B라고 해서 A 하면서 B 하다라는 표현, 그렇게 이제 두 가지 표현하고, 그리고 이제 가정법, nếu A, T, B라고 해서 이제 가정법까지 해서 몇 가지 문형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저희 첫 번째 이제 회화 보시면은요, 제가 지금 앞에서 말씀드렸던 A 할 뿐만 아니라 B 하다라는 이 không những mà còn이라는 표현은 여기 보시면 여기 không những mà còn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không những A, 그 다음에 mà còn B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문형을 먼저 보시면은요, 지금 이 không những A mà còn 할 때 이 A하고 B 자리에 저희 지금 이제 이 문형 보시는 것처럼 동사, 형용사 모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A 할 뿐만 아니라 B 하다, 그러니까 더해주는 거잖아요. 뭔가 이제 정보 같은 거를. 그래서 이 B 자리 마지막에는 이 더라는 nữa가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이제 여러분들 문형 설명을 드렸고요. 제가 이 회화 보면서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chị Lan là người như thế nào? Thế nào랑 거의 이제 흡사한 어떻습니까? 어때요? 이런 표현입니다. 그래서 란이라는 이 란 누나, 란 언니가 어떤 사람입니까? 라고 해서 이 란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이제 물어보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여기 주어 먼저 잡고 어떤 사람입니까? 이렇게 뒤에서부터 해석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대답을 chị ấy không những đẹp mà còn thông minh nữa. 그래서 그녀는 đẹp, 아름다울 뿐만 아니라 똑똑합니다. 이렇게 넣었어요. Thông minh 하면은 한자 그대로 하면 총명한이라고 돼요. 그래서 저희가 똑똑한이라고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그녀는 아름다울 뿐만 아니라 총명해라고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여기 보시면 đẹp, thông minh 둘 다 형용사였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에는 동사 있는 예문 한번 볼게요. Cô ấy không những Áo sơ mi mà còn mua giày cao gót nữa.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mua, mua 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녀는 셔츠를 샀을 뿐만 아니라 하이힐 구두도 샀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동사, 동사 넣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không những A mà còn 할 때 이 không những을 이제 쓸 때 không chỉ라는 것도 저희가 사용을 합니다. 그런데 이거는 하나 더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베트남 문장들 보시다 보면 không chỉ A mà còn B라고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 không chỉ A mà còn으로 나오는 이 표현이 không những mà còn과 같은 표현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A일 뿐만 아니라 B하다. 네, 그러면서 이제 저희 형용사 있는 표현 한번 볼게요. Anh Tuấn không những đẹp trai mà còn thông minh nữa. 뚜언이라는 이 형, 오빠는 đẹp trai, 여기 đẹp trai 하면 잘생긴 남자 표현할 때 얘기를 해요. 잘생긴 남자 할 때. 잘생겼을 뿐만 아니라 똑똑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해서 A 할 뿐만 아니라 B 하다라는 표현으로 không những A mà còn B 이렇게 두 가지 봤습니다. 그 다음으로 저희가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린 không những A mà còn하고 유사한 표현으로 vừa A, vừa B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 보시면 vừa 그리고 vừa 이렇게 나오는 것. 그러니까 vừa A 그 다음에 vừa B 하면은 A 하면서 B 하다. 근데 이게 지금 여러분들 보시면은 là 같이 사용돼서 vừa là A, vừa là B 이렇게 A이면서 B이다. 이렇게 주격 보어를 같이 가는 이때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희 지금 이 회화 보시면 Anh mình làm nghề gì 직업을 다 물어봤어요. 밍 씨의 직업, 민형의 직업이 무엇입니까? 그랬더니 Anh mình vừa là ca sĩ, vừa là diễn viên. Ca sĩ 가수고 diễn viên 하면 연기자예요. 그래서 민형은, 밍 오빠는 가수이면서 연기자이다 라고 하는 것. 그래서 A이면서 B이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이렇게 vừa là, vừa là 이렇게 해서도 사용 가능하다 하는 거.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은 Chị Lan vừa là nghiên cứu sinh, vừa là phiên dịch viên. 여러분들 nghiên cứu sinh 하면은 연구생, 대학원생 얘기하게 되고요. phiên dịch viên 하면은 번역가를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 란 언니, 란 누나는 대학원생이면서 번역가이다 이런 의미였고요. Ông Nam vừa là giám đốc, vừa là hiệu trưởng.
남할아버지는 giám đốc 하면 이게 한자 그대로 하면 여러분들 감독이에요. 근데 저희가 회사에서는 이제 사장이라는 이 직함을 쓸 때 giám đốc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사장이면서 trưởng 하면 교장이에요. 교장 선생님입니다 라고 하는 것. 그래서 A이면서 B 하다라는 표현 같이 봤고요. 그리고 vườ가 여러분들 이 vườ라는 것들이 또 다른 쓰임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형용사로, 그러니까 지금 저희 문형으로 본 vừa là A, vừa là B 말고 이게 형용사로 쓰일 때가 있어요. 근데 이 형용사로 쓰일 때는 알맞은, 적당한이라고 해서 어떤 사이즈를 얘기할 때 좀 이렇게 사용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옷을 입어봤을 때 좀 딱 맞고 적당히 나한테 딱 핏된다. 이럴 때 우리가 vườ라는 단어를 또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áo này vừa với cậu không, 너에게, 여기서 với는 에게로 해석하시면 돼요. 너에게 맞니? 이렇게 사이즈가 괜찮니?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có, 응 이렇게 대답을 한 거고, 안 맞으면은 không 이렇게 하시고, 여러분들 약간 크다라는 표현만 할게요. Hơi 약간이죠. Hơi rộng. 그래서 không 해놓고 나서 여러분들 크다라는 표현으로는 이렇게 rộng 이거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안 맞다, 그러니까 맞지 않고 크다 할 때는 hơi rộng, 약간 커 이런 표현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형용사가 아니라 시제로 해서 여러분들 근접 과거, 그러니까 막 무엇 했다라는 표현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Tôi vừa xong bài tập, 나는 막 숙제를 끝냈다 이런 표현. 그래서 xong 하면은 끝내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xong 하면 완전히 끝내다라는 의미가 있고요. 끝내다라는 단어가 여러분들 kết thúc도 있어요. 그래서 이 kết thúc 같은 경우 영어에서는 finish라고 쓰이고 song은 end라고 쓰여요. 그래서 이 차이를 좀 말씀을 드리면 예를 하나 드릴게요. 그래서 학교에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고등학교 6교시까지 있잖아요. 근데 이 6교시 중에서 한 3교시까지 끝났어요. 그럼 kết thúc이라고 이제 표현할 수가 있고, 근데 이 6교시가 다 끝났다. 그럼 모든 걸 다 마쳤다라 그러면은 이제 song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끝내다라는 표현 두 가지 있는데 이런 차이가 있다라는 것도 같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으로 저희 이제 vừa vườ의 다른, 그러니까 이제 앞에서는 vừa là 주격 보어, vừa là 주격 보어로 해서 이제 나왔던 것 말고 이 vừa vườ가 여러분들 동사 형용사랑도 붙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vừa 동사 1 동사 2, Vừa 형용사 1, vừa 형용사 2. 그러니까 이 표현이 여러분들 앞에서 나왔던 không những A mà còn B하고 좀 유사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A 하면서 B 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저희 이 예문 먼저 볼게요. Cuối tuần cậu thích làm gì? 주말에 너는 무엇 하는 걸 좋아해? 했더니 mình thích vừa đọc sách vừa nghe nhạc. 여기 여러분들 보시면은 đọc sách 이 A예요. 책을 읽는 거고 nghe nhạk이 B, 음악을 듣는 게 B예요. 그러니까 나는 책을 읽으면서 음악을 듣는 걸 좋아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동사, 동사 이렇게 사용이 됐습니다. 다른 예문 하나 더 볼까요? Tôi vừa nấu cơm vừa xem TV. 나는 요리를 하면서 텔레비전을 본다. Nấu cơm 요리하다, xem TV 텔레비전을 보다. 그래서 동사 1, 동사 2, A 하면서 B 하다 이렇게 사용이 되고요. 그 다음에 형용사에 있는 표현 한번 볼게요. Cô ấy vừa xinh vừa hiền. Xinh 하면 예쁜이라는 의미가 돼요. 그리고 hiền, 착한, 상냥한 이런 의미가 됩니다. 그녀는 예쁘면서 상냥하다, 착하다 이런 표현입니다. 여러분들 예쁘다, xinh 나왔고 저희 아름답다, đẹp 있었어요. Xinh은 거의 얼굴이 예쁠 때 좀 많이 사용을 하고요. 전체적인 게 좀 아름답다 이럴 때는 đẹp 을 좀 사용한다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이 đẹp 같은 경우 아까 나온 것처럼 남성한테 쓰고 싶다 그러면은 đẹp trai 로 사용한다. 이것까지 같이 좀 필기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 네 번째로는 네 번째가 여러분들 이제 가정법이에요. 그래서 가정법의 가장 기본이 되는 게 nếu A T B예요. 만약 A 한다면 B 할 텐데 라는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지금 nếu A T B로 보시면 지금 여기 지금 A, B 회화인데 이 B부터 먼저 볼게요. Nếu cô học bổng thì tôi sẽ mua thêm sách và quà cho mẹ. Nếu cô học bổng 여기 보시면은 장학금을 갖는다면, 장학금을 받는다면 나는 이제 책을 더 사고 어머니에게 선물을 살 텐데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시면 A, B 이렇게 넣어서 A 한다면 B 할 텐데 라는 표현으로 하고 여기처럼 이렇게 học bổng 이런 단어 나오고 이제 장학금이란 단어였어요. 장학금을 받는다면 이렇게 동사 나왔고 그 다음에 B에서 이제 내가 뭘 할 텐데 라 그래서 이제 하는 것에 대한 동사 나왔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런 거 물어볼 수 있잖아요. 만약 너 뭐 한다면, 그러니까 뭘 갖는다면, 예를 들면은 뭐 돈을 더 갖는다면, 돈이 더 있다면 뭐 이렇게 하면서 뭐 할 거야? 이런 표현도 저희가 쓸 수 있잖아요. 그래서 너가 장학금을 받는다면 뭐 할 거야? 이 표현으로 처음 질문을 했었어요.
그게 이 표현 Nếu có học bổng bạn sẽ làm gì 이거예요. 그러니까 만약 장학금을 받는다면 무엇 할 거야? 이렇게. 그래서 저희가 뭐 너 돈 더 생기면 뭐 할 거야? 너 내일 쉬면 뭐 할 거야? 뭐 이런 표현들 할 때 이제 여러분들 이 질문은 nếu 그다음에 지금 나온 것처럼 동사 나오고 필요하면 주어 쓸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sẽ làm gì 이렇게 좀 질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만약 그 주어가 동사 한다면 무엇 할 것입니까? 이런 질문이 되고 여기에 따른 이제 대답이 nếu A T B, A 한다면 B 할 텐데 라고 이렇게 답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nếu A T B 같은 경우는 저희가 그냥 가정법으로 평서문으로도 사용할 수 있지만 이런 가정법 의문문, 그러니까 만약 A 한다면 뭐 할 거야 라는 질문의 답으로도 이렇게 활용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 지금 예문 보세요. Nếu có học bổng bạn sẽ làm gì? 장학금을 받는다면 너 뭐 할 거야? Nếu có học bổng thì tôi sẽ mua thêm sách và quà cho mẹ. 만약 장학금을 받는다면 나는 책을 더 사고 어머니에게 선물을 할 거야, 선물을 드릴 거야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 있죠. 여기서는 에게 라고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저희 여기 이제 예문 한번 볼게요. Nếu tôi có nhiều tiền thì tôi sẽ đi du lịch. 여러분들 여기 지금 이 nếu A T B 같은 경우도 주어가 모두 같을 수가 있어요. 내가 돈이 많다면 내가 무엇을 할 텐데. 이럴 경우에 여러분들 지금 A하고 B하고 둘 중에 자리, 두 자리 중에 하나의 주어를 생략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말인즉슨 nếu có nhiều tiền thì tôi sẽ đi du lịch 이렇게도 사용을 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 nếu A, T, B 같은 경우도 도치가 가능해요. 여러분들 도치가 가능한데 그러면 여러분들 이게 되는 거잖아요. T, B, 그 다음에 nếu A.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도치됐을 때 T는 앞에 빼지를 않습니다. 그냥 B, nếu A 이렇게 해서 지금 저희 예문처럼 tôi sẽ đi du lịch nếu có nhiều tiền, 여행을 갈 텐데, 이게 뭐냐면 내가 돈이 있다면 여행을 갈 텐데 이렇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말씀드릴게요. A하고 B하고 주어가 같습니다. 하나 생략 가능해요. 도치도 가능해요. 근데 도치를 할 경우에 T는 앞에다 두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두 번째 문장 보세요. Nếu trời lạnh thì chúng tôi không đi leo núi. Leo núi 하면 등산하다예요. 그래서 만약 날씨가 춥다면 우리는 등산을 가지 않을 것이다.
Chúng tôi không đi leo núi nếu trời lạnh. 우리는 등산을 가지 않을 것이다. 날씨가 춥다면. 그러니까 도치를 시켰지만 같은 의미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서 저희 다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저희가 기본 문형 몇 개 더 이제 봤었는데요. 지금 저희 회화에는 나오지 않았지만 많이 사용되는 지금 문형 하나를 제가 더 가지고 왔어요. 그게 cả, cả, A, lẫn, B 혹은 cả, A 와 B 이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이 지금 표현은 A와 B 모두라는 표현이 됩니다. A와 B 모두. 그래서 이 표현 같은 경우는 지금 저희 예문 보면서 같이 말씀을 드릴게요. Cả tôi lẫn bạn tôi đều thích xem phim Hàn Quốc. 그래서 여러분들 이 A와 B 모두라고 하다 보니까 지금 이 첫 번째 지금 예문 같은 경우는 주어 자리에서 사용이 됐어요. 주어 자리에서 사용되면서 나와 내 친구 모두 그러면서 여기 đều 까지 좀 사용을 했습니다. 주어 만들면서 đều 모두 이렇게 나오면서 동사 나온 거예요. 그래서 나와 내 친구 모두 한국 영화를 보는 걸 좋아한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주어 자리에 있는 거 하나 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목적어 자리에 있는 걸 한번 볼게요. Tôi học cả tiếng Anh lẫn tiếng Việt. 그래서 나는 영어와 베트남어 모두 공부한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A và B 모두라고 이렇게 얘기할 때 주어 자리도 가능하고 그리고 목적어 자리에도 가능한데 여러분들 자리가 지금 주어하고 목적어예요. 그 말은 즉슨 이 cả, A, lẫn, B 이 문형은 A와 B의 명사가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 lẫn 사용을 하면 조금 더 강조의 느낌이 있다라고 하는데 cả, A, lẫn B나 cả, A, và B 모두 다 그냥 A와 B 모두를 얘기하는 그런 문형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자리는 주어와 목적어 모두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저희 이제 앞에서 배웠던 문형들 넣어서 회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회화 같은 경우는 지성이하고 화하고 이제 질문하고 답하고 이렇게 되는 회화인데요. 지성이가 먼저 물어봐요. Chị ơi, chị có biết cô Ngọc không ạ? 이렇게 해서 có biết không 압니까? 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 이 선생님, 응옥 선생님을 알아요? 라고 물어봤어요. 했더니 지금 화가 biết chứ 이렇게 나오네요. chứ 하면 여러분들 이제 이 chứ가 평서문에 이렇게 사용되면은 당연히 무엇 하다라고 생각 이제 대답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당연히 알지 이런 이제 확신을 좀 이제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chứ가 여러분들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평서문에도 사용이 되고 그리고 의문문에도 가능해요. 그러니까 평서문이나 의문문이나 둘 다 뭔가 확신을 갖고 얘기를 하는 건데 평서문은 확신을 갖고 당연히 무엇 하다라고 했던 그런 표현이고 의문문 같은 경우는 확신을 갖고 이렇게 자기가 이렇게 질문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chứ의 표현이 있다라는 거. 그래서 해석할 때 당연히 알지 라고 하면 됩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em hỏi để làm gì 목적을 물어보는 거죠. 너는 무엇 하기 위해 물어보니? 이렇게 이제 질문했어요. 목적을 물어봤어요. 했더니 em vừa đăng ký học môn tiếng Anh của cô ấy, cô ấy dạy thế nào ạ? 네, 두 가지 이제 나오기 때문에 끊어서 보도록 할게요. 여기서는 여러분들 em vừa đăng ký học môn, 야, 여기 이렇게 끊어볼까요? 네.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 vườ는 저희가 아까 봤던 vừa là A, vừa là B 혹은 vừa A, vừa B, 그러니까 A와 B 자리에 동사 형용사 들어가는 그런 게 아니라 그 뒤에 봤던 근접과거예요. Đăng ký 하면 등록하다. 그래서 여기만 먼저 보시면 막 등록했다라는 거예요. 막 등록했는데 무엇을 등록했냐면 공부를 등록했어요. 무슨 공부? 영어 과목 공부를 등록했다. 근데 또 그게 누구 거냐면 그녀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해석하면 제가 그녀의, 그 선생님의 영어 과목 공부를 막 등록했습니다. 이렇게 이제 답을 한 거예요. 그러면서 그 선생님이 어떻게 가르치세요? 동사 thế nào, 어떻게 동사 하세요? 이런 질문이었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화가 뭐라고 대답을 하냐면요. 아, 이건 100% 감탄사예요. 우리나라 말에 아, 어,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Cô ấy tuy nghiêm khắc nhưng mà dạy cực kỳ hay. Tuy A nhưng B. 근데 그 nhưng이 nhưng mà로 지금 사용됐습니다. A, B예요, 여러분들. Tuy nhưng mà로 하지만 tuy A nhưng mà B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Nghiêm khắc 하면 엄중한, 엄한 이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여기만 보면은 그 선생님이 비록 엄하지만 dạy 하면 가르치다. Cực kỳ 가로쳐놓고 hay 먼저 보시면은 Hay 하면은 재미있게 가르치다예요. 그러니까 그 선생님이 비록 엄하지만 가르치는 건 재미있어. 이런 건데 여러분들 여기 cực kỳ라고 나오면 여러분들 이걸 찾아보시면 극히라고 나올 거예요. 그 사전에. 근데 이게 형용사 앞에 사용되어서 우리가 정도부사로 했을 때 여러분들 rất이 제일 위였잖아요. Rất lắm quá 해서 매우 이렇게 했던 건데 그거를 넘는 정도. 그러니까 대단히 아주 이렇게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rất quá lắm 그 이상의 어떤 정도를 표현할 때 cực kỳ라는 거를 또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극히 재미있어 이렇게 하는 것보다 대단히 재미있어, 아주 재미있어 이런 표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cực kỳ라는 것도 사용을 하면서 thật이라는 것도 같이 사용을 합니다. 얘 thật 하면 이게 진실로라고 나올 텐데 이 thật도 뒤에 형용사를 붙이면 지금 말씀드린 이 cực kỳ와 마찬가지로 아까 말씀드린 매우라는 그 정도부사 있었죠? Rất, lắm, quá 그 이상의 정도를 표현할 때 사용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 선생님이 비록 엄하지만 가르치는 것은 아주 재미있어 이런 표현입니다. Nếu em học chăm chỉ thì sẽ được điểm cao. 그러니까 여러분들 điểm cao 하면 높은 점수예요. 그러니까 여기 được, 여기 여러분들 được은 받다 수동입니다. 이제 또 그래서 만약 너가 열심히 한다면 높은 점수를 받을 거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랬더니 vâng. 근데 여기선 여러분들 대답에 으 쓰면 안 돼요. 으는 응. 그러니까 비슷한 나이거나 아랫사람에게 사용하게 됩니다. 윗사람이니까 vâng으로 해서 대답해야 됩니다. Vâng, em sẽ cố gắng học giỏi để lấy học bổng ạ. 그래서 네, 제가 열심히 공부를 하겠습니다. 여기까지만 해도 되는데 뒤에 이제 목적을 얘기를 해요. Lấy 하면 취하다. 그러니까 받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장학금을 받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이런 표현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저희 오늘 보시면 지금 이제 마무리로 꽤 여러 가지 문형을 봤었어요. 그래서 이제 không những A mà còn B, không chỉ A mà còn B. 그래서 A일 뿐만 아니라 B 하다. 그래서 이 B 자리에다가 우리가 nữa까지도 넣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 không những A mà còn B 이 문형에 A와 B 자리에는 형용사와 동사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고 나서 저희가 vừa 를 가지고 몇 가지 문형을 봤는데, 첫 번째로는 vừa là A, vừa là B 이렇게 해서 주격보어 A이면서 B이다. 그러니까 뭐 가수이면서 연기자이다. 감독, 그러니까 사장이면서 교장 선생님이다. 뭐 이런 표현 같이 봤었고요. 그리고 이 vườ가 형용사로 해서 사이즈가 맞다라는 표현. 그리고 근접과거까지도 이제 사용이 됩니다라고 해서 vườ의 이런 이제 첫 번째 문형으로 하나 보고, 그 다음에는 형용사적 용법, 그 다음에는 이제 시제적인 용법을 봤습니다. 그리고 나서 넘어와서 우리가 vườ를 vừa là A, vừa là B 빼고 vừa A, vừa B 하면서 A와 B 자리에 형용사 동사 들어가는 걸 봤었어요. 그래서 A이면서 B하다. 그래서 이 표현은 không những A mà còn B하고 유사하다라는 말씀까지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희가 이제 가정법 nếu A, T, B라고 해서 만약 A 한다면 B 할 텐데 라는 그런 표현을 배웠었어요. 그래서 A하고 B 자리에 주어가 같으면 하나는 생략 가능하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도치도 가능합니다 라고 했어요. 도치도 가능한데 도치하면 T가 앞에 가잖아요. 근데 이 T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라는 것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저희 이제 회화에나 이런 이제 회화에는 없던 표현이었지만 너무너무 자주 사용되는 표현이라서 A와 B 모두라는 표현으로 cả A lẫn B 혹은 cả A và B라는 표현도 같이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거는 A와 B 모두라는 표현이어서 이제 주어 자리나 목적어 자리에 들어갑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주어로 사용될 때는 동사 앞에 đều, 이렇게도 đều가 앞에 넣어서 이제 같이 사용되기도 합니다라는 이 말씀까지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저희 지금 이제 뒤에 18강으로 해서 연습 문제까지 하고 나시면 이 한 권 수업을 이제 한 권 공부를 다 끝내시게 되는데요. 이제 1강부터 이 17강, 18강까지 수업하시느라고 공부하시느라고 너무너무 수고 많이 하셨고요. 이제 공부하시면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저에게 메일 주셔도 되고, 그리고 베트남어는 성조가 있는 언어이다 보니까 이렇게 성조를 정확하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MP3 듣는 거 이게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베트남어를 잘하려고 하면은 말하기, 듣기, 쓰기가 같이 가면 굉장히 좋아요. 그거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성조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성조 듣고 한번 써보고, 성조 쓴 거를 말로도 해보고 이런 연습이 되면은 성조가 처음에 굉장히 어렵다라고 느껴지지만 이 정도는 내가 생각한 것보다는 어렵지 않았네 라고 또 여러분들이 느끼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여러분들 쓰는 공부뿐만이 아니라 듣고 그리고 또 말하는 것까지 같이 계속 연습하시면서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긴 시간 수업하시느라고 공부하시느라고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